얘들아, 나 얘기해볼래, 얘기.
근데 빼빼로 진짜 먹야함. 꾸준해야함. 일주일 동안 고민했는데 결론 안 나옴.
간디피님 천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빼빼로? 근데 그거 놔두면 썩는다 아니야? 아, 지금 새벽 네 시 아니라고?
놔뒀다가 니 제사상에 올려달라 해라.
오, 제사상에. 음. <laughs> 어.
솔직히 이젠 레이징 존나게 당해서 애들 낳고 손잡을 나이 지나도 버티고 볼 것 같음 니으.
아, 진짜? 흠. 근데 너네도 여자친구 생기면은 나 버리고 갈 거지? 하.
여친 있을 때보다 지금이 더 즐거운 평생이라고 살래.
왜? 왜 지금이 더 좋아? 왜? 여자친구 비위 맞춰주느라 힘든가?
내 여친 여기 있는데 아이 귀여워라.
<laughs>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내가 본진이어서 내가 잘해줘서 <laughs> 그런 거지? 그런 거지? 음, 음, 음. 네.
아침부터 데리러 가서 기름값 쓰고 점심 먹이고 저녁 먹이고 술 사 먹이고 가방 사 먹여도 씨발 새끼 소리 듣는데 그 돈 버티버주면 좋다고 동그라미 땡해줌 니.
<laughs> 야, 근데 대박이네. 와, 저거 너무 디테일하다. 이게 근데 어떻게, 나- 어떻게 남자친구한테 이 씨발 새끼라고 할 수 있지? 어떻게? 어, 저거 완전 퐁퐁한 거 아니에요? 불쌍해. 그래서 우리 엄마한테도 자꾸 따님을 달라고 자꾸 기시 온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진짜 주면 안 되냐고? 안 돼, 안 돼. 근데 님들 솔직히 저랑 결혼하기 싫죠? 저랑, 저, 님들 저랑 연애하고 싶어요. 친구하고 싶어요. 결혼하고 싶어요. <laughs> 진지하게 연애, 연애 결혼 다 하고 싶어요. 니니아랑 신혼여행 계획표 세우기 이거 카페 이벤트로 하자고요? 우리 방은 순수 재미방인데 다들 육수 가면을 너무 잘, 잘 쓰잖아.
니니아 방이 육수방이라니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고 있구나.
아니, 네가 거꾸로 서 있는 거야.